안녕하세요. 운명상담소 강강무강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닭띠의 양력 구월 운세 나이별 천구백구십삼 년, 팔십일 년, 육십구 년, 오십칠 년, 사십오 년생 분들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천구백구십삼 년 계유생의 이십일 년 양력 구월 운세입니다. 진로 직업운은 혼자 힘으로만 하는 것보다 주변 동료들의 도움으로 더 잘 마무리되니 무리 없는 인간관계를 조성하고 마음의 짐을 들어 나누며 협조함이 중요하네요. 미취업자라면 취업 소식이 있겠고 오래 다닐 수 있는 좋은 회사에 취업하는 기쁜 소식이 예상됩니다. 진학이나 자격증 시험, 진급 등 문서운에 좋은 흐름이 있으니 노력한 보람을 얻게 됩니다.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도록 하세요. 애정운은 사랑하는 이와 갈등과 오해로 이어지기 쉬운데 밀당을 잘못하는 경우 좋은 사람을 잃게 됩니다. 믿음을 잃지 말고 가능한 한 자신의 연인을 믿고 후회할 만한 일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선택의 행운은 본인에게 더 크게 있으니 상대방의 의견을 무시하지 않고 배려함이 이롭겠네요. 썸 타고 있다면 연인으로 발전이 되며 결혼을 생각할 만큼 인연을 만나는 달이군요. 금전운은 가족이나 혹은 가까운 지인들과 함께 재테크에 대해 이야기하면 재물을 버는 방법을 찾게 되고 시야가 넓어지게 될 것입니다. 투자를 하게 되면 처음에는 소규모로 해서 노하우를 쌓은 후에 서서히 금액을 늘리는 방법이 좋아 보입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북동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검은색, 보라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이와 구입니다. 다음은 천구백팔십일 년 신유생의 이십일 년 양력 구월 운세입니다. 직업운은 능력을 발휘하는 달로 회사나 직장에서 인정받으며 승진과 진급을 하게 될 중요한 일을 맡게 됩니다. 자신의 역량을 강조하지 않아도 알아주는 사람을 만나니 중간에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밀고 나가는 추진력을 발휘하면 숨겨진 재능이 빛을 발하는 운입니다. 직업의 변동수가 들어와 이직이나 자리 바꿈 등 이동을 하더라도 처음에는 별로 탐탁지 않았지만 적응력이 좋아 자리를 옮겨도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겠군요. 동시에 주변인들과 동료로부터 시기 질투로 인한 견제가 같이 들어오니 대범한 인간관계가 필요합니다. 애정운은 갈등이 있었다면 해결이 되어 화목한 모습으로 서로의 마음을 알아주는 달로 가족들과도 축배를 들며 즐거운 모습이네요.
싱글이라면 그동안 반반의 마음으로 고민이 있었지만 좋은 기회가 찾아오니 인연을 만나는 운입니다. 금전운은 가족이나 지인에게 쓰는 돈을 아까워하지 않으면 예상치 않은 금전운이 있으니 눈여겨봐야 하며 다양한 투자처에도 관심을 가지면 돈이 불어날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위한 시간과 비용은 너무 인색하지 말 것이며 생활에 영향을 끼쳐온 불건전한 습관을 고치려는 시도를 하면 재물도 좋은 기운이 들어옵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동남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파란색, 보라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사와 팔입니다. 다음은 천구백육십구 년 기유생의 이십일 년 양력 구월 운세입니다. 앞서가면 절벽을 만나게 되고 뒤에 따라가면 초원을 만납니다. 때로는 묵묵히 남을 따라야 할 때도 있는 것이 인생길의 좋은 태도이니 지금은 남들과 어울림을 중요시해야 하는 운세입니다. 가족들과의 유대관계가 중요하며 도와줄 기인이 나타나니 노력한 이상의 결과를 얻게 되고 혼자 있는 장소보다 여럿이 있는 장소나 환경이 이롭겠군요. 직업운은 사업이나 자영업 중이라면 금전 흐름도 안정적이니 사업운이 상승하는 달이며 나에게 도움이 되는 믿을만한 제안도 들어올 수가 있으니 신중한 결정과 준비를 하면 하반기에 대박나는 운이 다가오고 취업이나 이직 준비 중이라면 기회가 오며 좋은 일자리도 나오니 도전하면 결과가 좋게 나옵니다. 금전운은 막힌 것이 떨어주어 금전유통의 흐름이 원활하여 목돈이 생길 수 있으나 금전 거래할 일이 있다면 이번 달은 절제를 하세요. 지금은 조절이 필요한 시기로 무리하면 손해가 예상되니 차라리 원금만 보존하자는 마음으로 지내면 여름 이후에 좋은 투자처가 보입니다. 이성운은 새로운 이성이 접근하는 시기지만 스쳐가는 인연이라고 가볍게 생각하면 오히려 부담없이 지나갈 수 있겠습니다. 건강운은 의학 분야에 대한 필요한 건강 지식을 잘 습득하면 건강하게 지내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주변 환경의 몸에 달라붙는 물건들을 씻어내고 옷감, 이불, 커버 등을 세탁해 몸에 닿는 소재를 상쾌하게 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남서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녹색, 하얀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이와 칠입니다. 다음은 천구백오십칠 년 정유생의 이십일 년 양력 구월 운세입니다. 직업운은 힘든 일이 생기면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말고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면 일이 순리적으로 풀리게 됩니다.
지인이나 가족과 같이 할 수 있는 일이 좋으며 눈높이를 낮추는 것이 건강도 챙기고 보람도 느낄 수 있겠네요. 건강은 과거의 트라우마를 극복해야 하며 양이 틀을 깎고 자신 그대로를 보여주는 마음으로 생활하면 모든 것이 순조롭게 해결되어 갑니다. 당뇨, 혈압을 염려해야 되고 간과 담의 질병을 예방하기 위해 적당한 운동이 사고를 예방할 수가 있겠군요. 금전운은 돈을 빌리거나 빌려주는 돈거래는 삼가시고 지키려고만 하지 말고 힘든 분들에게 작은 정성이라도 보시하면 자녀에게도 기쁜 일이 생기게 됩니다. 이성운은 싱글이라면 우연한 기회로 만남이 이루어지니 가벼운 마음의 친구로 생각하면 부담이 없겠군요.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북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노란색, 보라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삼과 팔입니다. 마지막으로 천구백사십오 년 을유생의 이십일 년 양력 구월 운세입니다. 시련이 있었지만 이번 상황을 인내심으로 잘 조율해서 넘어간다면 더 좋은 기회, 더 좋은 관계로 발전할 수 있으니 참고 관대해지세요. 자녀들의 진로가 열리고 기쁜 일들이 생길 것입니다. 자신의 고집은 조금 죽이고 화합에 힘을 쓰시고 주변 및 가족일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세요. 금전운은 과한 욕심을 부린다면 걷잡기 힘들 정도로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다른 일을 위해 조그만 정성이라도 돕는 자세를 기르면 그 이상이 되어 들어오며 자식들도 저절로 행운을 거머쥐게 된답니다. 한꺼번에 욕심을 내서 해결하기보다 가족과 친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은 도움을 받으세요. 건강은 녹색 식물을 항상 자신이 볼 수 있는 곳에 가까이 두면 공기를 정화할 수 있고 숙면을 취하여 좋은 기운이 들어와 질병에 강하게 됩니다. 장례식장 같은 사람이 많은 곳에 가시면 다녀와서 탈이 날 수 있으니 가능한 안 가는 게 좋겠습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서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녹색, 자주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일과 오입니다. 지금까지 닭띠분들의 이십일 년 양력 구월 운세를 알아봤습니다. 닭띠분들의 건강과 소원성취를 빌어드리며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